여름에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행운이 아이들이 시원하게 지낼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아, 행복아, 사랑이가, 사랑아, 오늘 쉴 공간이 없어졌다. <laughs> 오늘 너 쉴 공간이 없어졌다. 어떻게 하니? 할머니 폰이 고장났다. 그래서 할아버지 폰으로 영상을 찍자. 행운이 아이들도 지내고 저도 가끔 누워서 쉴 공간입니다. 하우스 안이 너무 더워서 여름에는 지낼, 지낼 수가 없어서 또 행운이 가족들이 여름에 지낼 곳을 만들고 있습니다. 행복아, 행복, 할아버지가 너 조금 편하게 쉬고로 공간을 만들고 있다. 좀 시끄러워도 이해를 해라. 행운이는 또 소리가 나니까 아이 얼굴로 보이지 않는다. 사랑아, 너는 그런 상황에서도 잠이 오니? 야, 그거 너무 더럽다. 어? 가자. 간식으로 가자. 할아버지 작업하고로 우리 비켜주자. 사랑아, 가서 간식 먹자. 어? 넌 그곳에서 소리가 나는데도 잠 잘 잔다. 행운이 엄마는 아예 근처도 안 오는데. 행복아, 축복이하고 행운이 엄마는 오지도 않는데. 가자, 간식 먹으러. 할아버지 작업하시게. 만들어 놓으면 멋지겠다. 엄청 보기 좋구만.
오빠 머리 염색했나? 완전 총각인데 이 모습이.
머리 염색한 지 언제인데 지금이야 이거.
<laughs> 완전 뒷모습은 총각이네.
제, 제주, 제주 아들 결혼하기 전에 했는데 지금.
몰랐다. 죄송합니다. 요즘은 바빠가지고 신랑 머리 염색하고 머리 깎았는지도 몰랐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빠 잡아줄까? 잡아줘. 음, 너무 예쁜데. 홍보가 너무 예쁘다. 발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예쁜 식탁이 만들지. 완전 무늬가 죽여주는구만. 그 뒷면에도 오빠 구웠, 구웠는가 봐. 응? 뒷면에도 구웠어. 엄청 이 이번에 팔레트는 무늬가 되게 예쁘네. 하우스 안이 더워서 이곳에서 밥 먹고 밥상을 벽에다, 벽에다 붙여놓으려고 할아버지가 연구하고 또 연구해서 만든 밥상이다. 행복아 어떻게 생각하노? 사랑아 어떻게 생각하노? 사랑아, 축복이하고 행운이는 어디 갔노?
아빠 잡아줄게. 오, 진짜 안 잡아도 되네. 오, 멋진데.
아, 기둥을 이게 뭘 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해야 되네.
오, 좋은데. 엄청 좋네. 행복아.
이걸, 이걸, 저, 저게 검기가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나름대로 올려보면 좀 밝은데.
좋지? 아니야, 아, 괜찮아.
이거.
음, 괜찮습니다. 충분합니다. 행운아, 쟤들은 안 덥대? 쟤들은 저렇게 뛰면 안 덥대? 쟤들은 뛰면 안 덥대? <laughs> 행복아, 엄마 마사지 해주는 거야? 행복이 엄마 마사지 해주는 거야? 행복아, 딸내미들 마사지 받아 보니까 어때? 넌 참 좋겠다. 딸이 세 명이라서.
사랑이하고 행복이하고 잘 놀고, 축복이하고 행운이하고 잘 놀고 딱 됐네. 응? 네 명 같이 안 붙어 있어도 두 명, 두 명씩 노니까 좋네. 축복이야. 사랑이하고 잘 놀아. 행운아. 내 덩치 큰 언니하고 잘 놀아. <laughs> 아이고, 이제 축복이도 행복이처럼 잘 노네. 행복이하고 축복이하고 둘이 어른거리면 할머니가 간식 없다. 간식 먹으려 하면 너 사이좋게 지내야 되지. 그지, 행운아. 행운아, 잘 지켜보고 있나? 잘 지켜보고 있어? 내 사랑, 할머니 후식 시간인데. 아예 안 돼. 이제 사랑이하고 행복이하고 축복이하고, 응? 행운아. 우리 행운이가 딱 지켜봐주니까 애들이 잘 노네. 저, 저러다가 어른거리지만 행운이하고 엄마하고 지켜보고 있으면 괜찮아. <laughs> 우리 사랑이 봐라. <laughs> 우리 사랑이 너무 잘 논다. 우리 사랑이는 낮에는 꼼짝을 안 하고, 어? 들어 누워있다가 내만 넘어가면 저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니.
이제 서열이 없구만. 세 다 그냥, 어? 잘 노는구만. 할머니가 너희들을 잘 키웠구만. 응? 할머니가 너희들을 잘 키웠어. 일 년 동안 참 힘들더만. 요즘은 보람이 있구만. 우리 축복이가 너무 밝아졌다. <laughs> 우리 축복이가 많이 큰 것 같아. 아유, 다 너무 예쁘다. 축복아. 이 언니들은 가격해. <laughs> 행운이 표정 봐라. 너 지금 뭐 하는 거고 딱 그런 표정이다. <laughs> 오늘도 기분 좋은데? 우리 행운이 엄마가 요즘은 딸내미들하고 노니까 그냥 표정도 좋고 딸내미들 표정도 좋고 할머니가 원하는 너희들의 모습이다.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일 년 동안에 할머니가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보기가 참 좋네. 고생한 게 다 잊혀지네.
사랑아, 니는 또 떴나? 너 나중에 할머니 의자 없어진다. 이거 다 뜯었어. 그지, 행운아? 행복아. 이제 우리 행복이는 기계 소리 나도 별 무서워하지도 않고 이제 어, 적응을 어 사랑 자꾸 흔들래. 아야야, 사랑 뭐 뜯을래 너. 의자 하나도 아주 의자 하나도 남지도 않겠다. 이제는 축복이가 사랑이하고도 잘 놀고 행복이하고도 잘 놀고 행운이하고도 잘 놀고. 행복 그건 아닌 것 같다. 행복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행복 그건 아닌 것 같아. 우리, 우리 축복이는 어? 선수 같아, 선수. <laughs> 어디 나가는 선수 같아. <laughs> 표정이 아주 그냥 어, 진지해. 행복! 그건 아니지. 모른 척 하기는. 모른 척 하기는. 참 모습이, 뒷모습이 아름답구만. 우리 행운이하고 축복이하고 뒷모습이 참 아름답구만. 사랑이 언니는 또 지 잡으러 가나? 사랑이는 또 지 잡으러, 지 잡으러 가? 지를 잡자 찍찍찍 그러나. 여기는 이제 지 없어. 지가 다 떠났어 이제.